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
일단 한번 도전 가보자 이거. 일단 한번 지금 만들 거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이미 저기 러브거 써있다고요? 만약에 제가 이거 성공 못하더라도 오늘 멘탈 나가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멘탈이 나가면 지금 많은 분들이 또 멘탈 나가실 거기 때문에 한 번만 해. 제발! 제발 한 번만 해! 따다닥! 음, 실패 소리네. 아, 이건 <laughs> 실패 소리죠? 갑시다. 사만 개. 백만 원이에요, 여러분. 사만 개면 백만 원입니다. 날라도 맘 상하지 말자. 편하게 가자. 기분 좋게 가자. 기분 좋게 갑시다. 빠른 제작 부탁드립니다. 대기 중입니다. 왜 나, 나 미끼로 쓰고 하려고? 네, 우리열 다 대기 중이요. 나가, 나가, 나가. <laughs> 아니, 왜 나 미끼로 쓴다는 거야? 여기서 뭐 그래도 잡템 나와라. 여기서 잡템이 그래도 나와야 내가 조금 더 그래도 마음 편하게 가지 않겠어요, 여러분? 지금 빨간 거 나왔나요? <laughs> 이런데 막 화면 봤는데 바람카 나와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막 제지 이런 거. 인벤을 딱 열었는데 제지가 막 두 개가 딱 있는 거지. 그럼 진짜 절단 나지요. 아니면은 막 커츠세 겁나 많이 나와 있고. 오! 오! 나 팔갱이 나왔다! 헐! 헐! 데스가보! 데스가보 나왔다! 우와! 우와! 헐! 데스가보. 데스 장가. 아니면 커츠 장가. 아니면 제지. 오, 신관로보 나왔고요. 하나 더 빨간 거 한 개 더 주세요. 빨간 거 한 개 더 주세요. 여기서 빨간 거 한 개를 더 주던지 아니면은 나 보라색 주던지. 저 보라색 주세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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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저 리니지 돈만 있었습니다. 돈만 쓰고 싶습니다. 오늘 기분 좋게 가고 싶네요. 제발 여기서 커츠 갑옷, 아니 커츠 갑옷도 괜찮아. 커츠 장갑하고 커츠 다 주던지. 지금 만들 수 있잖아. 몇 번 만들 수 있지? 헉? 세 번 만들 수 있어. 가자. 여기에 실패하면 바로 연타 갑니다. 실패, 두 번 실패했죠. 바로 연타. 여기서 연타 간다. 두 번. 아! 세 번 실패. 이번에 제발 딱 뜨자. 솔직히 이번에 뜨자. 주세요.
아, 이백치다. 이렇게 되면. 여기서 그래 대셋이나 나와라. 대세, 대세 주세요. 대세, 대세, 데스가보. 야, 나 파템도 하나도 안 주네 지금. 와, 장난치나. 아니 빨템은 무슨 마 신간방도 하나 났고요. 마피아 파템 하나. 싫은가 진짜. 아니 저기 왜 적분들 다 와가지고 이러는 거야. 그거 님들 가서 하세요 거기. 왜 적들 다 같이 와가지고 이래. 아 진짜 줘라. 이러다가 이러다가 여기서 마피가 빡 쓰레기 오지게 주네. 야, 민첩피 한 개. 이거 화면 열었을 때 여기서 진짜 제이지 한 개 넣어놔라. 라발검이던지 비수, 헬바인의 비수라든지 딱 인벤에 진짜 딱 넣어놔라. 좋게 말할 때 넣어놔라. 아니면은 커츠셋이라도 데스셋이던 커츠셋이던 넣어놔. 분명히 얘기했다 지금. 자리를 옮길게요. 한 번에 다 뽑고 가야겠죠? 이거 두 개. 한 번에 다 뽑고 가죠. 이번에 오만 개 갑니다. 백이십오만 원. 어, 무방 뭐야. 무방 뭐야. 아, 제발 주세요. 어, 신간부추. 헐, 지금 파템 좀 잘 나왔어요. 빨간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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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데스! 아, 이게 뭐야, 커츠 부추네. 아, 데스 부추인 줄 알았더만. 뭐야, 이렇게 생겼어? 응? 커츠 부추 또 나왔다. 우와, 커츠 부추. Yes, yes. Yes, yes. 커츠 부추, 커츠 부추. 제발. 커츠 뭐 나와 있어라. 아니면 커츠 셋이나 데스 셋이나 뭐라도 나와 있어라. 그래서 나중에 그거 팔고 또, 어, 복구비 하지. 오지게 죽는데 그걸로. 다 까졌나요, 여러분? 지금? 빨간색 나 또 뭐 떴어? 멘트 떴어 지금? 아, 아니잖아. 오만 다이아.
마피어. 아, 솔직히 나 전설은 바라지도 않는다. 전설은 진짜 바라지도 않고 데스셋이라도 커츠셋이라도 나중에 그 이제 또 아들 이건 뭐야 다이아 없으니까. 와, 뭐야, 나 뭐 템 안 나오는데? 어, 뭐야, 신간노브 한 개. 뭐 뭐라도 주세요. 자리온 다 했다고? 미신 다 믿게 되죠 이럴 때. 오, 신간 뜨고. 아, 백구십 개밖에 안 남았어. 신간셋 오지게 주네, 씨. 오늘 요거 지금 사만, 사만 두 번, 사만 두 번에 오만 두 번, 십팔만, 십팔만이면 사백오십인 건가? 사백오십만 원치를 쓰고 빨템 두 개 뽑았어요. 데스 갑옷이랑 커츠 부츠 이렇게 두 개. 와, 진짜 마지막까지 안 주네. 아이씨. 천오백사십 개. 뜨자, 뜨자. 뜨자, 뜨자. 알아. 소리 안 들을게요. 제발 이번에 주세요. 성공. 와, 다섯 번 실패. 바로 갑니다. 연타. 여섯 번 실패. 아, 씨, 이거 성공 못하는 거 아니야? 여기서 또 안 뜨는 거 아니야? 오빠 믿어. 가자. 아까 오빠 믿어 하셨던 분. 이래서 오빠는 믿는 게 아니야. 이래서 오빠는 믿는 게 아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어떻게 빨템을 일곱 번을 실패했는데도 안 뜨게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얘는 얼마나 안 뜬다는 거야? 으, 제발. 이번에 성공하세요. 이번 성공했으면 좋겠다.
윤도진님 일곱 개 의대째 사전 예약 에드벌룬 네 개 감사합니다.
아이, 깜짝이야. <laughs> 얘도, 얘도 물론 감사합니다. 아이, 깜짝이야. 와, 역시 엔씨. 역시 엔씨. 만약에 실패하잖아요? 만약에 실패하면 웃을게요. 저희 멘탈 안 나간다고 했으니까. 아, 성공해라! 엔씨 역두셔, <laughs> 역두셔. 웃으면서.
아, 안 웃어져. 웃음이 안 나. 아, 씨, 승질나네. 씨, 엿드셔, 엿드셔, 엿드셔. <laughs> 씨. 아, 웃어지겠냐고, 지금. 앉은 자리에서 <laughs> 얼마가 날라갔는데. 아, 슬프다. 일단, 오만 개. 오! 아, 깜짝이야, 씨. 아, 오실이 쏘신 줄 알았네. <laughs> 태배 오실. 파템, 파템 두 개 나오고 끝이라고? 아, 뭐야, 씨.
쓰리, 투, 원, 가자!
아, 제발 여기서 나 성공 주세요. 성공, 성공.
개새끼들아! 아이씨.
제발 성공.
개새끼들아! 아이씨. 아이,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! 개새끼야! 개새끼야!
아, 몰라, 나 소리 안 들려. <laughs> 성공, 성공, 성공. 딱 대라, 성공, 성공. 성공. 아, 거지네. 아씨. 아, 안 나오는 게 오히려 좋아. 제물로. 아, 딱 세 번 만들 수 있네. 나 안 볼란다. 아, 열다섯 번째 도전 진짜 제발 떠줘라. 이제는 오기 아니냐? 오기지. 솔직히 이제는 오기지. 이게 델롬 델인가 봐요. 한 번, 한 번씩도 해봤고, 여러분, 세 개씩도 해봤는데, 그냥 델롬 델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여러분 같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혼자 막 빡쳐가지고 막 할 때보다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덜 외롭네요. 으, 이번에 갑니다. 이번에 제발 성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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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!
아, 나 너무 짜증난다. 이거 한 번 떴다고 막. 아이씨, 짜증나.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? <laughs>